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우리가 더 업그레이드된 제일고 봉사활동을 하지 않나 생각하고요. 봉사활동도 중요하지만 여기 온 뜻과 의미를 좀 더 가슴에 새기는 날로 하겠습니다. 구운몽 사씨남정기, 그 수많은 시, 그리고 이 평론집 서포만필 이런 걸 3년 동안에 해낸 거지. 어쩌면 인생에 여기서 모든 걸 정리하고 가셨다고 그리 봅니다. 그런 곳입니다. 그런데 여기 문학성을 조성하고 있잖아요. 저 올라가면 구운몽 동산이 있고 사씨남정기 동상이 있어요. 거기 가서 이제 부차적인 더 재밌는 이야기를 하고 1차적으로 이 정도 상식을 갖고 우리가 노도를 둘러보면서 쓰레기를 주웁시다. 근데 이 쓰레기가 너무 많아서 어떻게 주치를 못할 것 같아요.
네. 여기는 못 죽겠네요.
<laughs> 저기 올라가다가 문화 그쪽에 어디냐 하면
응. 아, 여기는 공사장이 돼가지고. 아직 준공은 안 됐네.
이거는 조성 중인데 12월에 개관을 할 거라고.
이거 조성 중. 쓰레기.
길이 생강홍 식당.
이런 길이 오랜만이에요, 오랜만.
아유, 힘들다. 힘들어.
아무 말 안 하고 오시네.
아니, 운동도 맨날 하는 사람이 힘들어요.
줄이야.
그래.
김수영아, 좀 잡아봐라. 엄마 배터리 갈아야 된다.
이거 얘 거의 정말 수인데요.
네가 좀 들어.
아이고, 이걸 그렇게 제가 어떡한디야.
아,
저 비닐 있냐? 비닐 주라.
눈이 좋네.
아, 배가 아프다.
서묘.
그냥 묘를 썼다는 자리네.
그러니까 뭐를 쓴 자리. 서포도 임금에게도 맨날 잘못했다. 남해를 유배 오는 이유가 뭐냐 하면 그 당시 숙조 임금이 아내가 셋이었거든요. 첫 앙비가 누구냐면 서포 김만중의 조카야.
인경왕후라고. 그런데 죽어요, 젊을 때. 그래서 그 다음에 두 번째 아내가 누구냐? <clears throat> 인현왕후라고 우리가 TV 보면 장희빈과 인현왕후 싸우잖아. 근데 인현왕후를 얻었는데 또 인현왕후가 아기를 못 낳는 거야. 안 낳으니까 숙종 임금이 이제 그 후궁을 얻었잖아. 그죠? 장희빈이라고 들어봤죠. 근데 아들을 낳았어. 근데 그때가 숙종 임금이 32살 때야. 지금도 우리가 20대에 아들을 낳아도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임금이 32살에 아들을 얻었으니 얼마나 좋겠어요. 이게 정비는 뭐 돌아가셨고 또 두 번째 인현왕후도 아기를 못 낳았는데 이 장희빈이 아들을 낳아서 얼마나 좋겠어요. 그래서 이 돌도 안 이제 서포가 더 서천에 그 평안북도 선천에 유배가 있다가 그도 바닷가야. 그 서포라는 지명이 있는데 그 서포라는 지명이 자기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자기가 호를 삼았는데 있는데 장희빈이 아들 낳으니까 특사로 풀려나. 지금은 치면 8.15 특사, 뭐 크리스마스 특사 하듯이 풀려났어. 유배가 1년 만에 풀려왔는데 이 아기를 낳았는데 숙종 임금이 이 아기를 또 원자 삼으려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서포가 임금에게 아직 인현왕후가 정비인데 정비에 젊어서 아기를 낳을 수 있는데 이 후궁에 난 자식을 원자 삼으면 안 된다. 후궁의 자식을 원자 삼은 예가 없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 반대를 막 하니까 숙종 입장에서 보면 남자가 어떻습니까? 그 이 서인들이 반대하니까 화가 나는 거지. 그래서 이 서인 계열 사람들을 다 유배를, 그게 기사환국이라 그러는데 기사환국, 기사년에 우리가 임진년, 뭐 병자년 뭐 이래 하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이게 기사년에 환, 이게 바꿀 한자라 정치 판도가 서인이 막 잡고 있다가 정치 판도가 확 바뀌었다 해서 기사환국이라는데 그때 남해로 유배로 오는 거예요. 그 당시. 아, 안 된다. 그 원자 삼으면 안 된다. 막 반대하다가 이제 숙조 임금이 화가 나니까 유배로 온 게 이 남해예요. 요 와서 3년 살다가 돌아가셨는데 근데 그 허묘를 <laughs> 모셔져 있던 그 자리에 풀이 하나도 안 나. 희한해. 신기해. 맨날 가서 밟아서 그런지 어쩐지 모르지만. 됐다. 문학관에 서포의 상가생애가 노도애가 이리 나오죠. 근데 서포 시중에 이런 게 있어요. 오늘 아침 어머님 그랬다고 글을 쓰려고 하니 글도 되기 전에 눈물이 앞을 가리는구나. 붓을 적셨다가 던진 적이 몇 번이든가. 내 문집에서 남해에서 쓴 시는 응당 빼버려야 하거든. 이래 하거든요. 그게 뭔 뜻이냐면 내가 남에서 이리 어머니 그립다고 글을 썼다고 하면 어머니가 그 유배가 풀려갔을 때 그 시를 보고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나. 그래서 이 시는 빼버려야 한다고 했는데, 근데 진짜 이분이 남해 유배한 뒤에 어머니가 돌아가시거든요. 이 소설도 사실은 어머니를 심심함 무료한 어머니를 달래주기 위해서 썼다 하거든요. 어머니가 읽게 하기 위해서 구운몽과 사씨남정기 그런 게, 자, 그런 얘기들이 여기 펼쳐질 것인데 12월에 개관을 한다고 하니까 그때는 개인적으로 가족끼리 한 번 더 와보시기 바랍니다.
내 돈으로 봤을 때 못 맞춘다 그거. 괜찮아, 들어, 아빠 들어. 못 맞춘다.
노도와의 뭔데?
노동, 노동.
진짜 배고프신가 보다. 어떡해.
몰랐어요. 우리 간식이 필요한 상황인지. 여기 이제 올라오니까 뭐 좀 공원 같다.
아무것도 없어. 야, 그건 너무 하는 거 아이가? 인상 쓴다.
웃으세요 활짝. 이 좋은 노도에 이 가을에 올 수
이제 다 찍었어.
얼른 와요.
있는 건 행운이 행운. 전생에 복을 많이 줘.
얼른 와요. 찍어 빨리.
빨리 오소. 환상의 궁합이다.
응.
마스크 뺄까?
응. 빼야지.
하나, 둘, 셋.
아, 예쁘다.
저걸 뭐라고 합니까?
동산.
들국화. 들국화.
소국, 소국?
소국이다, 소국. 맞다.
소국.
야, 역시 여러 사람이 있어요.
이쪽 깜짝.
저기가 저 동산은 무슨 동산이냐면 사씨남정기 동산이거든요. 서포가 쓴 소설 중에 사씨남정기가 있잖아요.
아, 나 뭔지 들어봤어.
그 뜻이 뭐냐면 사시가 남쪽으로 간 까닭이거든요.
사씨남정기.
그게 뭐냐면 이제 사씨남정기 소설은 뭐 디테일하게 다 알려줄 수는 없지만 그 주인공인 유연수가 사시라는 아내가 있었어요. 근데 이 아내가 아기를 못 낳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사시가 얼마나 착하면 남편에게 다른 여성을 취해서 아기를 낳으라고 이제 권유를 해서 얻은 여인이 누구냐면 교씨예요. 교씨. 근데 교씨가 이제 아들을 낳았어. 그런데 몇 년 동안 아기를 못 낳던 사씨가 아기를 가져 아기를 낳은 거야. 그러니까 교씨 입장에서 보면 자기 아들이 이 유연수의 대를 잇고 이 집안에 이어받고 이러면 되는데, 이제 이 큰댁이 정실 부인이 아들 낳았어요. 자기 아들은 사실은 푸대접이잖아. 그래서 이 교씨가 얼마나 영악하면 자기 아들을 죽여놓고 남편에게는 사씨가 죽였다고 모함을 하는 거야. 이게 남자들이 좀 어리석잖아.
음, 네.
막 베개물에서 좋아하는 여자가 막 속닥거리면 그걸 믿는 거잖아. 그런 거 있죠. 남자들 좀 그렇죠. <laughs> 그런데 이 유연수도 그랬나 봐. 그래서 이 사씨를 쫓아내요. 쫓겨나가던 사씨가 어떻게 하냐면 시부모 돌아가신 산소에 가서 막 우는 거예요. 이제 자기 억울하잖아.
음,
근데 신랑은 몰라주고 하니까 산소에 가서 막 억울해서 이제 절을 하고 부모 시어른을 찾아가서 울고 이렇게 막 하는데 하다가 잠이 들었는데 꿈을 꾸니까 시어른이 남쪽으로 가라 그러거든. 남쪽으로. 그래서 사씨가 남쪽으로 가서 이제 그냥 뭐 정치 없이 가서 있는데 어떤 모해 스님인가 스님을 만나서 거기서 정착해서 이렇게 사는 거예요. 근데 이 교씨가 이제 유연수하고 살다가 동천이란 남자하고 바람이 났어. <laughs> 바람이 나니까 어때? 유연수를 또 없애야 되잖아. 그렇게 또 모함을 해서 이제 유연수가 유배를 가게 됐어요. 유배를 갔는데 유배 가다 길에 이제 이 진짜 아내를 만나게 되는 기요. 사실을 만나서 전후 사정을 이제 듣고 이제 해배가 되고 이제 정치적인 상황이 해배가 되고 다시 와서 이제 원래 그 자기 자기 정실부인을 모함해서 쫓아보내고 자기 아들을 죽인 이 교씨를 또 쫓아내는 그런 이야기가 사씨남정기거든요.
음, 음,
이 사씨남정기 저기가 이제 출발부터 있잖아요. 저기 뭐 유연수가 사씨하고 행복하게 살다가 그 다음에 교씨를 만나고 뭐 사씨를 쫓아내고 그리고 또 교씨한테 이용당하고 또 자기 정실 부인을 뭐 사씨를 만나고 이런 이야기가 저 동산에
음.
동상으로 저리 딱 조각돼서 끝까지 이제 나중에는 이제 만나서 행복하게 사는 것까지 해피엔딩으로.
아,
이게 어찌 보면 장희빈과 인해나무 이야기거든요.
저게 책의 내용이 그대로 동산이, 아,
예, 그대로. 예, 그런데 저 소설을 김만중이 있잖아요. 장희빈이 그런 사양받고 죽기 전에 쓴 소설이거든요. 근데 정말 소설처럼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도 약간 예언성 소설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아마 뭐, 원래 어쩐 권성징악이고 사필귀정, 선함이 이기고 악이 뭐 망하는 이런 이야기를 그대로 적은 게 사씨남정기라는 모범 소설인데, 서포가 여기 남해에서 이 소설을 썼다는 거지.
아, 음,
그게 중요한 거죠.
음,
그 이야기를 이제 소설 속 이야기를 저렇게 동상으로 제작해서 차곡차곡 저 팔각정까지 해두었거든요.
음.
이야기는 뭐냐면 구운몽이거든요. 구운몽은 어떤 이야기냐면 여기서부터 저 아래까지 구운몽이 이리 동상으로 제작돼 있는데, 구운몽은 뭐냐면 그 구운몽 뜻이 뭐냐, 9명이 꾸는 꿈 이야기거든요.
저기가 가고 싶다고?
그러니까 성진이란 주인공이 있어요. 육관대사의 제자야. 근데 여기가 육관대사의 제자인데 육관대사가 사찰에서 이리 설법을 하는데 용왕님이 와서 설법을 들었어. 그리고 팔선녀도 와서 듣고 이랬는데 이제 육관대사가 성진에게 심부름을 보내요. 용왕님한테 선물을 주고 돌아오는 길에 석교라는 다리, 우리 저기 석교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이 소설 속의 배경은 중국을 배경을 했는데 서포는 중국에 안 가본 사람이거든요. 옛날에는 우리가 4대 하니까 중국을 무조건 이렇게 크게 생각해서 그런지 거의 다 소설의 배경이 중국인데 명나라 청나라지 그러니까. 근데 이 성진이 있잖아. 그 용왕님의 선물하고 가다가 석교라는 다리에서 팔선녀를 만나.
4시던데.
8명 아름다운 선녀를 만나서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요. 이게 선이 공부하는 육관대사인데 가서 공부를 하니까 공부가 안 돼.
뭐라고?
그래, 공부 안 되지. 8명 아름다운 여자들이 어른어른 하니까 공부가 안 되는데 어느 날 잠이 들었는데 꿈을 꿔.
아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꿈속에서 양소유란 선비로 태어나가 팔선녀를 다 만나서 취해서 살아보는 거야.
시간 내기 어려운데, 우린. 다음에.
그 얘기가 이 구운몽이에요.
이게 어떻게 이런 설명을 듣겠어.
살아봤는데 어떻게 했어요? 탁 깨어났어. 근데 꿈인 거야. 아, 인생 일장춘몽이구나 깨닫는다는 소설이 구운몽인데 여기는 저 아래까지 이 8명의 선녀가 다 조각돼 있어요.
음.
예, 그 밑에까지 정말 멋있게 잘 돼 있어요.
아, 어, 어.
이 와서 하루 놀면 어차피 내 집이니까 저기가 올라갈게라. 갈 거라.
예, 4시에, 4시에, 4시.
예. 그 얘기예요. 9명이 꾸는 꿈 이야기. 그게 뭐냐? 서포가 살아보니까 53살까지, 56세 돌아가셨지만 살아보니까 인간이 무기영화를 누리려고 이렇게 아기 다툼 하는 거 그거 일장춘몽이다. 이 완전 도를 깨친 이야기거든요. 여기 이 소설에서 나타나는 게 뭐냐면 육관대사 나오자.
아,
불교잖아, 그죠? 성진이라는 거는 유교잖아. 성진이 유교 교육을 받아가 선비가 됐잖아. 선비들은 유교거든, 조선은. 그런데 더 중요한 거는 여기가 선녀 이야기잖아. 신선과 선녀는 도교 이야기거든. 유불선이 다 녹아있는 소설이라. 그래서 이게 이분이 앞서갔다고 볼 수 있어.
저 알고 들으니까 저게 제 책에 그대로 연결되어 있다고만, 그죠?
이걸 보는 게 정말 중요해요.
어.
이제 내려가면서 하나하나. 이제 양소유의 첫 아내 진채봉입니다.
그 언제 10월 며칠 날 거기 뭐 행사대요, 바래길에서.
아, 이순신 호국길 걷는 거.
9일날.
아, 뭐 행사.
10월 19일 날
예.
이게 마지막 선녀다.
노랑에서부터.
네, 뭐.
아니야, 저기.
그러니까.
8명인데 아까 첫째, 둘째, 이렇게. 이게 남자가 복이 많아야 여덟 여자하고 살아보지.
왜 여덟 여자 살아?
아, 우리도 한 여덟 남자 사면 재밌겠다.
우리가 흔히 그냥 유배 온 사람이 여기 있다 병으로 죽었다는 개념으로 접근을 하는 것보다 서포는 조선시대 최고의 문인이 남해 와서 돌아가셨다.
있는 거 맞나? 아니 먹는 거 아니라 제가 저희 학교 쉽게 시켜주는데 잘 안 시켜줘요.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한다면 엄청난 이야기 스토리텔링을 할 수 있는데, 이러면서 얼마나 사나이 대장부의 가슴을 녹였겠네 말이야.
응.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지.
<laughs> 유연수 소설 속에
아, 소설 속이니까 잘생기게 표현하겠구나. 부인이 너무 이 잘생긴 인물에 후덕하다 그래. 아유, 그래?
유연수도 멋있는데, 아, 이 국화 끝내준다, 국화.
남자치고는 멋지지.
아, 끝내준다.
네.
남해에서는 안 죽어.
그러니까 거기 동의박물관인가 그 사천 거기에도.
이게 가을에서 겨울 직전까지 피는 게 이거다.
자, 저기가 이제 교시입니다. 교시. 교시같이 생겼죠. 근데 저 세존도 보기 힘들대.
저 멀리 조그만 섬 뭐예요?
어디 멀리? 아, 세존도.
저기 멀리 두 개.
세존도.
아, 저기 말하는 거.
저기가 세상 세자에 존귀할 존자거든요. 그게 뭔 뜻이냐면 금산에서 석가세존이 기도를 하고 떠나다가 돌배를 타고 가는데 저기를 지나갔대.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존귀하다 의미로 세존도라고.
아. 근데 저쪽 끝에도 뭔가.
우리 남해 섬이에요, 저게. 노도에서 눈물이 바다 되어 섬으로 선 그곳에는 행여내 소란스러움 제될까. 걸음도 사뿐사뿐 목소리도 소근소근 초옥터 오르던 길 바다는 여전히 흰 울음 하늘은 지그시 눈을 감고 들려준다. 모아둔 옛날 옛적 아픈 이야기. 천리길 먼 곳 남해 향해 귀 열려있을 어머니를 위해 만들어진 노래들. 바람도 듣고 햇살도 보았겠지. 늦은 가을 노도에는 들국화 향기 땅으로 스며들고 오래전에 받아 마신 한숨 삭이지 못한 앵강은 아직도 퍼렇게 멍이 들어 있더라. 퍼렇게 멍이 들어 있죠.
음.
그때 내가 왔을 때 들국화가 많이 있었거든요.
음.
근데 이제 이 들국화를 잘 조성했네.
음.
들국화 항해. 그 있잖아, 엄마가 한양에 살아있는데 이 아들이 유배가 있으니까 그 엄마 생각하는 마음이 어땠을까. 그래.
김서영! 어?
잘 가나 보이냐?
근데 여기 되게 미끄럽다.